자, 여러분, 나이트크로우 의상이 나왔습니다. 의상 삼만 삼천 원짜리 피브이피 방어 오. 와, 이거 맞냐? 의상 오야! 피브이이 방어 오. 상황에 따라서 선택을 하라는 겁니다. 얘는 싸우는 거니까 갑옷을 입었네요. 오, 금색 갑옷. 그다음에 얘는, 야, 이것도 사냥 아니냐? 몬스터 잡는 건데 이게 마치 마법사 같거든요. 삼만 삼천 원. 퀄리티 보소. 이거 뭐다? 어머, 이건 사야 된다. 피브이피 방어 오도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라인이라 이거 두 개를 예, 다 살 거예요. 다 사놓고 얘로 예, 외형을 일단은 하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말고도 기본 의상이 나왔습니다. 다이아로 살 수 있어요. 천이백 원. 제너럴 기본 의상, 임페일러 기본 의상, 나이트 기본 의상, 이 영웅 등급이죠. 최대 생명력 이백. 이런 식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뭐 이거는 뭐 기존 거 약간 발전시킨 것 같기는 한데, 야, 이거 이렇게 보면은 이게 cleric 기본 의상이잖아. 천이백 원짜리. 이거하고 이거하고 어? 잠깐만. 어, 이게 더 낫네요. 예, 이거 사겠습니다. 예, 이거를 딱 봤을 때는 야, 이것도 괜찮지 않나 했더니만, 예, 그 이게 압도하죠. 예, 바로 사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어, 더웠죠. 더워서 석양 의상은 입어줘야 되는데, 어, 이제 가을이라 좀 쌀쌀해지기는 했는데, 아무튼 예, 저거 살 거예요. <laughs> 이거는 야, 반 매러 가야 되는 의상이죠. 농부 사백 원짜리, 팔백 원짜리. 뭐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보니까 의상 컬렉션 같은 거는 없는 것 같더라고. 그냥 외형 변경 이렇게만 있네요. 의상 염색 있고. 예, 사겠습니다. 결제합니다. 근데 삼만 삼천 원이 니 집 개 이름도 아니고 이거 그냥 하면은 뭐 오백 다이아라도 주면 안 되냐? 이걸로 그냥 의상 두 개 딱 살려니까 돈 낭비 <laughs> 같기는 개뿔. 예, 사야죠 이건. 예, 사야지. 이걸 안 산다고? 뭐다? 어머, 이건 사야 된다. 슈발, 뭐 여기 앞에서 뭐, 어? 이게 뭐 비싸니 싸니 이런 거를 언급해. 그냥 딱 보면은 야, 이거 사야 되는데? 이 생각 바로 들잖아요. 솔직히 아니야? 어, 잠깐만. 어? 아니 이거 패키지 이렇게 보는데 다이아가 포함되어 있었네. 삼만 삼천 원에. 아니 슈발, 이거는 야! 닥치고 사 그냥. 아우 진짜 어? 닥치고 사야 되는 건데 뭔 말이 많아. 뭐 삼만 삼천 원이라고? 어쩔! 천이백 다이아 주는데. 안 그렇습니까 님들? 천이백 다이아를 안 줘도 살판에 이걸 주네. 네, 이것도 살게요. 다이아 확보자라 삼만 삼천 원 호구라고? <laughs> 과연 그럴까? 다이아가 늘어나는데 과연 그럴까? 내가 호구일까? 이 정도는 살 수 있잖아요 님들. 게임이 장난이야? 어, 이 정도도 못 사?
머리 장식하는 게 더 이쁘네요. 시원시원하네. 계좌야 솔직히. 아니, 그러니까 개실패자지 이게. 이걸 안 산다고? 의상 염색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빨강과 화이트의 조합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얘인데 얘도 의상 바꿔보자. 얘는 차라리 그냥 all black으로 갈까? 느낌 있는데 all black? 까리한데? 망토까지 검하면은 너무 검해 보이니까 망토 색깔을 이걸로 가자. 얘는 이걸로. 오케이, 됐어. 극과 극이다. 오케이. 자, 여러분 이렇게 두 개 다 샀습니다. 이거 장착을 하면은 바뀌는 거잖아요. 가지고 있어도 적용되는 게 아니라 장착을 해야 바뀝니다. 외형을 그냥 이걸로 하고, 그 다음에 내가 피브이피를 하느냐 사냥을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번갈아 가면서 장착을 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거 만족. 님들 이거 안 산 후급제 아, 완료. 이게 언리얼 엔진 파이브라서 그런지 확실히 진짜 예쁘기는 하다. 옷이나 이런 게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얘는 망토가 없네. 이렇게 바꿔놓으면 오! 인게임에서 사냥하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괜찮은데요? 약간 빨강색 그것도 있고 괜찮은데? 요렇게 되네요. 잘했다. 하양하고 빨강하고 결합한 거. 올. 이렇게 일단 만족. 이렇게 걸어갈 때 모습. 오, 야 잠깐만. 뭐야? 괜찮네요. 실제 게임에서도. 물론 우리는 이 상황에서 싸우는 모습을 볼 테지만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이 정도면은 만족한다. 삼만 삼천 원에 다이아까지 주니까. 골반이 말이 되나? 그러게. <laughs> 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개웃긴데? <laughs> 진짜 와. 나중에 콜라보나 막 이런 것도 할 것 같은데 그것도 한번 기다려보자고요. 의상은. 의상은 나쁘지 않네요. 오케이, 끝.